안녕하세요. 칠월 십일 자 아침 매매 끝나고 나서 자 복귀 차원에서 이렇게 영상 또 찍습니다. 자, 오늘은요, 자 역시나 아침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자 스레드, 스레드 관련돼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자, 와이즈버즈는 바로 점상으로 시작을 했고요. 어, 플레이디 같은 경우도 거의 시가 이십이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날아가는 바람에 자 바로 저 같은 경우도 플레이디 정도만 오늘 매매를 했습니다. 어, 플레이디 정도만 매매를 해서 어, 짧게 먹고 나왔고요. 뭐 그래도 요 구간만 하더라도 뭐 오 퍼센트 이상은 되기 때문에 충분히 당일 단타로서 수익은 어, 만족할 정도입니다. 또 비중도 좀 실을 수 있었고요. 어느 정도 테마도 확실히 잡혔겠다. 어, 점상으로 시작했으니까 다음 플레이디 같은 경우가 대장으로 상한가를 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매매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재건주 관련해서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오늘은 사실 조금 명확한 장이었어요. 스레드라는 아주 든든한 테마가 붙잡고 있고, 또 윤 대통령이 또 직접 출국을 하면서 자 이제 재건주가 이제 시세를 받을 만한 준비가 됐기 때문에 삼부토건을 필두로 해가지고 제가 또 이제 유심히 말씀드린 것들은 다른 종목들도 한번 좀 보라고 말씀 한번 드렸죠. 제 영상에서 보면 말씀드렸었어요. 자, 대통령이 모처럼 만에 재건 관련해 가지고 어, 이슈를 퍼뜨려 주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재건이 미리미리 움직였기 때문에 미리미리 움직였기 때문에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일봉상 위치 보시면은 자, 전고점 뚫을 만한 그런 자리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뉴스까지 있다? 그러면 오늘 재건주가 한번 날아갈 것이라 생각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뉴스에 한번 말씀드렸었고, 자, 그래서 지금 유신, 뭐 희림, 뭐 디와이, 뭐 신원종합개발, 뭐 지금 등등 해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많이 지금 상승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 큰 테마 두 개에서만 오늘 아침에 드셨다고 하면 굉장히 잘한 것이고 수익도 어느 정도 꽤 든든하게 잘 났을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아침 월요일이 어, 이것저것 정신만 없지 않고 좀 압축되는 느낌이라 좀 깔끔하게 뭔가 마무리되는 느낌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스펙주들이 좀 많이 밀리고 있거든요. 자, 스펙주 신규주들이 지금 많이 밀리고 있어요. 시큐센도 살짝 올랐다가 밀려주고 있고, 지금 보시면 오픈롤도 지금 계속해서 밀려주고 있습니다. 밀려주고 있고, 알맥 또한 마찬가지. 아, 알맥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이제 비비안, 리비안, 어, 리비안 뉴스 때문에 어, 좀 시가를 좀 높이 형성했다가 역시나 지금 현재 시장에 두도 모든 돈들은 지금 에코프로가 오늘 백만 원을 넘어갔고요. 자, 에코프로 플러스 스레드, 스레드 그리고 재건주가 가져갔기 때문에 힘을 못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노시뮬레이션도 그렇고 지금 밑으로 계속 내리받고 있죠. 그리고 이제 교보스펙 십사 호도 마찬가지 쭉쭉 내려가고 있는데, 자, 그래도 어, 신규주 같은 경우는 이런 흐름들 언제든지 어, 재반등 시켜줄 만한 분위기 이번 주, 이번 달 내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투파워라든가 한전기술도 이제 조금 갭 띄워준 상태에서 다시 좀 올라와준 모습에 오늘은 고가권 한 대략적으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줬었네요. 자, 특별한 뉴스 나오는지. 자, 아직 오늘 이제 가-, 이제 막 갔기 때문에, 어, 폴란드에 가서 이제 어떤 내용을 얘기할지에 따라서, 어, 뉴스 다시 붙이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어, 자, 원전 관련주도 이렇게 눈여겨 보셔야 되고요.
기존에 지금 스레드 관련해서 오늘 재밌는 점은 솔트룩스가 올라왔어요. 솔트룩스가 올라왔는데, 자, 이 점에 대해서도 사실 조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뭐 때문이냐면 스레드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어, 이게 스레드가 어느 정도 걸러가지고 유튜브처럼 알고리즘에서 조금 추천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자, 에이아이 관련주가 좀 엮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었는데, 야, 여지없이 솔트룩스가 바로 엮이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거든요. 하지만은 보시면 최근에 이런 매물대 소화 작업이 전혀 없었어요. 지금 오늘이 거의 그 매물대 소화 작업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자, 또 바닥권에서 올라와줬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건 맞지만 최근에 이러한 매물대, 박스권 매물대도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고점 대비해가지고도 굉장히 많이 하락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지지 구간들 잡아주면서 오늘 매물대 소화도 한번 해줬으니까 한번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켜보시다가 거래대금 다시 들어올 때 요 매물대 다시 뚫어주면서 올라갈까? 자, 그렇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스레드 때문에 에이아이 관련주가 다시 한번 좀 엮일 수만, 엮일 수 있을 만한 여지는 있네요. 뭐 서버 관련해서 얘기도 나올 수도 있고, 뭐 이제 여기 관련해서 또 이제 그래픽 카드 관련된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요. 자, 다양하게 이제 재료에 추가적인 어떠한 재료가 있을까, 그런 부분들 생각해 주면서 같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장 마무리 지었고요. 자, 남은 오-, 남은 하루 이왕 노실 거면 주도주에서 노시고, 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한 주 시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남은 오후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시고요. 자, 이상 주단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